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국내선물 9월물 일간 차트를 통해서 기술적 분석과 옵션 전략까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매매 신호에 따라서 국내선물 일간 매매 하시라고 제가 여러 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영상 매일같이 찍어드리지 못한다는 점은 죄송스럽고요. 최대한 앞으로 국내 선물도 영상을 좀 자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시간을 할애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영상들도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화살표 매매 신호가 다소 좀 차이가 있었죠. 바뀐 부분들도 짚어볼 텐데요. 자, 일단 화살표 매매 신호부터 좀 볼게요. 앞에서 6월물, 그 다음에 9월물까지 대응하는 과정에서 주가 지수가 계속 올라가니까 롱 포지션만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올라가는데 숏 포지션을 잡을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매도 신호가 발생됐고요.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발생됐고, 이렇게 매도 신호가 다시 한번 발생이 됐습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가 확정은 됐는데 그 매도 신호 확정된 부분들도 브리핑에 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이렇게 신호 의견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면 최근 고점 444.85포인트죠. 그때 이후로 가격 조정이 강하게 한번 나왔고요. 그때 당시에 제가 강조했었던 주요 지지선 432.80을 개파락하면서 단숨에 이탈됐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올라서느냐 안착하느냐 여부가 중요했는데 이 부분이 바로 며칠 사이에 이탈된 겁니다. 바로 언제요? 이번 주 월요일 이 부분이 다시 이탈되면서 우리는 매도 포지션으로 스위칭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포지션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선물방에서 투자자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목 타이틀에 포지션 전략을 이렇게 다 적어드리기 때문에 지금 숏 포지션인지 롱 포지션인지 이렇게 변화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숏으로 스위칭한 게 언제죠? 바로 월요일이죠. 지난 월요일 숏으로 스위칭합니다. 그 전에 지난 목요일, 수요일, 화요일, 월요일 보시면 다 롱 포지션 홀딩 유지 의견이었어요. 확인되시죠? 그럼 월요일 날로 가볼까요? 월요일 보시면 이렇게 숏 포지션으로 스위칭 의견 드렸고요. 시간은 10시 44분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432.80이 재이탈된다. 그러면서 52평, 22평이 본격적으로 데드 크로스 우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과정에서 하락이 이렇게 강하게 나타났던 겁니다. 그 사이에 우리 RSI 보조 지표를 간단히 보시면 현재는 43.50 수준입니다. 오늘 장중 지금 현재 흐름이 낙폭을 줄이면서 마이너스 1% 정도 수준으로 낙폭을 줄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RSI 지표 역시 43.55 정도 수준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는 과매도 구간 30 이하 수준으로 내려갈지 아니면 50 정도 수준을 지켜내면서 다시 상승으로 돌려 세울지가 중요한 대목입니다. 제가 오늘 브리핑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기술적 반등이 내일 나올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추가 하방 압력도 분명히 높지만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잭슨홀 미팅 그 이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다시 한번 432.80을 돌려세울지 아니면 415를 깨트리면서 undershooting으로 이어질지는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옵션 포지션 전략 간단히 볼게요. 자, 이런 흐름에서 옵션 투자자분들이 대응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 바로 그동안에는 변동성이 워낙 작았었기 때문에 사실은 옵션은 피가 다 녹아버리죠. 프리미엄이 다 죽습니다. 선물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좀 올라가는 듯 하면 내려오고 내려가는 듯 하면 올라가니까 먹었던 거 계속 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자주 반복됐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자주 하면 그만큼 많이 까먹을 수 있고, 반대로 매매를 자주 하지 않고 한 포지션으로 그냥 홀딩 유지만 해도 큰 손해는 없을 수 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살표 매매 신호에 따라서 자주 매매하지 마시고 신호에 따라서만 선물 매매는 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옵션은요, 현재 지금 콜옵션은 단기적으로 불리한 구간에 들어섰죠. 저점 반등 구간에서 제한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저는 유리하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무리하게 레버리지 확대했다가는 기술적 반등에 그치고 다시 하락한다면 피가 또 녹아버리니까 그 프리미엄 가치가 급격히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다 무슨 얘기냐? 지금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양봉 전환하고 반등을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반등 나오지 않겠어 라고 해서 무리하게 레버리지 효과를 크게 키웠다가 기술적 반등에 그치고 다시 한번 아래로 꺾여 내려가 버리면 큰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자칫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어쨌든 하방 압력이 높아지고 있고 콜보다는 풋에 대한 프리미엄이 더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투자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풋옵션 같은 경우는 아직 1시간 반가량은 남았습니다만 풋옵션은 오늘 일단 이렇게 낙폭을 줄이면서 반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변수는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내일 또는 그 이후로 봤을 때 420입니다. 420 아래로 다시 내려가게 되면 다시 한번 강력한 피가 붙을 거기 때문에 수익성이 매우 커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위도 아래도 열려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제목 타이틀에도 말씀드렸듯이 변동성 확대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변동성 축소가 아니라 변동성 확대 전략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420포인트에서 기준으로 위, 아래 다 열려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현재 422.40포인트인데요.
지금 기준으로 해서 위로 10호, 아래로 10호, 콜풋 양매수 전략을 사용하셔도 분명히 아래 위로 기회는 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풋 가두리 치는 것도 충분히 저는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살표 매매 신호와 관련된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HTS에서만 특별하게 볼 수 있는 화살표 매매 신호는요, 일반적인 보조지표와는 다릅니다. 추세적으로 상승과 하락의 일부 조건에 맞춰서만 나타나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에 따라서만 대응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옵션에서는 사실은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국내 선물 기준으로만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설치 등록 문의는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물옵션 대응에서 어려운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잦은 매매, 또 scalping이라고 하는 초단타 매매, 또 하루 20만원, 30만원 벌겠다고 달려든 그런 매매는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매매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수익은 20, 30만원 먹을 수 있지만 손실은 50만원, 100만원씩 까먹으니까 결과적으로는 깡통 차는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매매하지 마셔라. 차분하게 신호를 보시고 오버나이트 매매를 하시면서 일간 차트를 보시고 매매하시는 방법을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일간 매매, 오버나이트 매매 하지 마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 하지 마라라고 하시는 그 투자자분들이 바로 초단타 scalping 하다가 매일같이 그것 따라 하다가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 특히 8, 90% 이상이 선물시장에서 돈을 못 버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10%, 20%는 추세 매매한다는 겁니다. 수익을 벌 때 크게 벌고 또 손실을 작게 보는 형태로 추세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투자자분들이 대응 전략을 가져보시는 게 어떤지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올 때 지속적으로 제가 롱 롱을 외쳤죠. 예, 앞에 영상들에서도 담겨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미국 증시 주요 이벤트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한국 시각으로는 8월 22일 정도부터 반영이 될 것으로 보여져서 날짜상 현지 날짜로 8월 21일이거든요. 그래서 국내 증시에는 금요일 정도부터 이르면 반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말까지 미국 증시 금요일 마감까지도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시장에는 월요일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투자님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장 상황에서 보시다시피 최근 이렇게 등락폭이 커지는 것은 아무래도 트럼프의 관세 이슈가 실제로 한국과 유럽 등의 수출에 타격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도 투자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바로 우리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역 흑자가 축소되고 대미 수출 규모가 급감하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 한국 주식시장도 그렇지만 미국도 유럽도 앞으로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제 미국 경기 지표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러면 독보적으로 미국 경기는 적자 축소하면서 수익성이 아주 좋아지는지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물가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해서 미국 트럼프가 바라는 금리 인하가 9월이 아니라 지연되는 것은 아닌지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주가 지수는 큰 폭의 변동성이 아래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엔비디아, 테슬라 등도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들 주가가 우리 한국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신규 주택 판매 지표도 미국 경기 둔화의 우려를 확인할 수 있는 선행 지표니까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시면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지수 또 우리 국내 선물 지수의 흐름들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선물지수 단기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선물옵션 투자자 여러분들은 특히 시간 가치와 변동성 프리미엄을 잘 고려해서 전략을 짜셔야 되겠고요. 특히 9월 선물옵션 동시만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답답했었던 이런 흐름들이 당분간 변동성이 확대 국면 아래로 크게 흔들 수 있는 구간으로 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선물도 옵션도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고요. 특히 화살표 매매 신호 설치 등록 문의도 위에 번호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매매 신호 타점에 힌트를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